이번 주는 짧은 하의 코디를 보여드릴 건데 그럼 먼저 하의부터. 짠! 이건 최근에 블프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블프 때 구매한 반바지거든요. 니트 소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엉덩이에 길라 아카이브 대빵만하게 길라가 <laughs> 써있고요. 그리고 옆에 포켓 포인트 먼저 입어주겠습니다. 이런 제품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진짜 짧거든요. 딱 이제 엉밑살에 딱 받쳐주는 느낌의 그런 기장인데 뭔가 니트 소재고 이렇게 포켓 때문에 볼륨감이 좀 살아서 그런지 그렇게 그닥 부담스러운 느낌은 아니에요. 소재가 두껍기도 해가지고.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이렇게 접혀서 레이어드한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포켓 때문에 약간 몸매가 좋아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전 여기서 벨트도 해줄 겁니다. 신었습니다. 이렇게 벨트를 채줍니다. 이게 가운데로 오지 않고 이 총알들이 잘 보이게 옆으로 매줬습니다. 그리고 상의는 좀 이렇게 오픈숄더. 오픈숄더도 할 수 있고 반 오픈숄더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 검정색 티 입어주겠습니다. 짠! 이게 약간 처음부터 색깔이 약간 바랜 검정이거든요. 약간 검정색 여러 번 빨면 약간 흰기 도는 약간 그런 검정색 있잖아요. 약간 처음 샀을 때부터 약간 이런 느낌이라 여기 길라가 약간 차콜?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랑도 색감을 좀 맞출 겸 입어봤습니다. 기장감도 딱 골반에 걸쳐진 기장감이라 부담스럽지 않고요. 이렇게 어깨 라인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데님 레그워머를 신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데미지 포인트로 십자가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십자가를, 아, 반대다. 십자가를 앞으로 나오게 하고 이 벨트 부분을 사이드로 가게, 바깥쪽을 보게 해서 이렇게 조여줍니다. 이렇게.
신발은 통굽 로퍼 신겠습니다. 오늘은 all black 약간 락시크 무드의 코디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바지부터. 짠! 이 바지는 제가 한 작년부터 엄청 잘 입었던 반바지거든요. 사이드에 포켓 포인트가 있는 그런 semi low rise 반바지입니다. 먼저 입어줄게요. 이렇게 약간 semi low rise 기장이고요. 옆에 사이드 포켓이 달려있고 이런 짧은 반바지입니다. 상의는 이런 저번에 테무깡에서 보여드렸던 검정색 롱 슬리브 입어주겠습니다. 이런 시스루 엄청 얇은 검정색 브이넥 롱 슬리브입니다. 기장감도 꽤 있는 편이고요. 소매 기장도 완전 good. 약간 지젤님스러운 그런 롱 슬리브입니다. 여기에 아쉬우니까 벨트를 해줄 겁니다. 약간 이렇게 아래로 착용해줄 겁니다. 딱 골반 위치. 벨트 구멍이 없다 보니까 핀으로 벨트를 고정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렇게 단추 포인트들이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소매도 있고 뭔가 결혼식장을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고급미가 한 방울? 한 방울까지는 아니고 좀 많아요. <laughs> 5방울 정도 들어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입어줄게요. 짠! 소매에 단추 포인트 이렇게 해서 멋진 도시 여자 스타일, 멋진 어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자켓입니다. <laughs> 여기에 롱부츠를 신어줄 건데 롱부츠 신기 전에 이런 시스루 반스타킹 신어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시스루 반스타킹을 신어줬습니다. 부츠는 통굽 롱부츠 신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버클 포인트가 있어요. 오늘은 아주 공주공주하게, 공주가 아닌가? 어쨌든 제 나름의 공주 스타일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지부터. 짠! 이 바지 요즘 정말 잘 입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 옆단에 달린 이 포켓 포인트나 이런 내려오는 이 끈이라던가 모든 게 다 장세인 스타일인 그런 반바지입니다. 이거 먼저 입어줄게요. 짠! 저는 오늘 안으로만 다닐 거라 스타킹을 딱히 안 신어줬는데 지금 같은 날씨에는 여러분 스타킹 필수입니다. 이렇게 사이드 포켓 포인트와 이런 끈 디테일, 그리고 이제 엉덩이 보면 이런 로고 프린팅, 참 예쁜 그런 바지입니다. 그리고 상의는 이런 장세인 프릴이면 공주다. <laughs> 이 정도면 공주스럽지 않나요? 저한테는 완전 공주입니다. 입어줄게요. 이렇게 프릴 디테일 있는 그런 크롭 롱슬리브입니다. 이렇게 어깨 쪽에 끈이 달려있는데 이렇게 앞으로 매셔도 되고 이렇게 X자로 하셔서 연출하셔도 되는데 저는 굳이 그렇게 안 하고 앞으로 매줬습니다. 딱 엄청 타이트하게 몸을 잡아줘서 예쁜 그런 롱슬리브입니다. 신발을 신기 전에 제가 오늘은 공주 컨셉에 맞춰서 구두를 신을 거거든요. 근데 제가 또 너무 공주스러운 건 싫기 때문에 회색 양말에 구두를 신어줄 겁니다. 그래서 옷 색깔과 맞춰서 긴 골든 양말을 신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로고가 옆을 바라보게 해서 주름지게 신었습니다. 구두는 이런 이렇게 앞이 뾰족한 그런 뾰족 구두 신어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반바지를 새로 샀거든요. 그거 이제 보여드릴 겸 한번 그 반바지 코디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새로 산 반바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길라아카이브 반바지처럼 이렇게 레이어드가 된 것 같은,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봐요. 레이어드 된 것 같이 반으로 접혀서 이렇게 끈이 앞뒤로 내려오게 되어 있고, 이 반바지의 포인트는 이 속주머니 삐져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게 포인트입니다. 먼저 입어줄게요. 이렇게 뒤에가 조금 더 기장이 여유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혀져서 레이어드한 것처럼 내려오고 이렇게 안에 속주머니가 보여서 약간 트레이닝 반바지 같지만 조금 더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반바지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런 데 두 겹이고 두껍고 하니까 허리가 되게 얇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의는 검정색 롱슬리브인데요. 이렇게 쇄골부터 내려오는 이 사선 지퍼가 있고, 이 하이넥 제품인데 이렇게 하이넥으로 잠궈서 입어도 되지만 이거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약간 사선으로 흘러내리듯 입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 입어줄게요. 이렇게 이런 사선 지퍼, 이게 이렇게 열려서 더 여유 있게 내려 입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뭔가 다 잠그는 게 좀 더 고트한 것 같고요. 이렇게 잠궈서 입어도 되지만 저는 접어서 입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허리 자체 애초에 라인이 들어가게 빠져 있어가지고 허리가 엄청 얇아 보이고요. 기장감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덮어주었습니다. 볼록 튀어나오긴 하는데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소매도 넉넉합니다. 여기에 저는 롱부츠를 신어줄 건데 롱부츠에 양말 레이어드를 해서 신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양말 두 개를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밝은 회색을 먼저 신고 진한 회색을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레이어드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 신발은 이 버클 포인트가 있는 롱부츠 신어주겠습니다.